비계다라고 하는 말을 정리를 할 거예요. 또 생소한 말이 또 하나 등장을 했죠. 자, 비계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뭐냐? 이거죠. 이 비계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바닥에서, 땅에서 작업하면 상관이 없는데 조금 높은 곳에서, 그걸 이제 고소다라고 하죠. 그래요? 고소층, 높은 곳에서 내가 작업을 하거나 내가 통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전부 다 합쳐서 우리가 비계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이 통로다라고 하는 것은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계단이라고 하는 것도 있을 거고 경사로라고 하는 것들도 있을 거고, 그 계단이나 경사로는 건물에 붙어서 설치되어 있는 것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데, 이 공사 현장에서는 사다리라고 하는 것도 있죠. 사다리가 고정이냐 이동이냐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여기 작업을 하기 위해서 발판도 있고 그런 시설물을 만들어가는 것들을 우리가 보통 이제 비계다라고 하는 걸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일반사항이다라고 하는 내용들을 보죠. 이 일반사항은 전체적인 내용에 공통적으로 많이 들어가는 내용이라 앞으로 좀 제가 이렇게 뽑아가지고 정리를 이렇게 해놓은 그와 같은 내용들이에요. 자, 일반사항 첫째, 여기는 가설인데 우리가 조명이다라고 하는 부분은 낮에는 상관없고 또 건물 안으로 들어갈 때 어두울 수 있죠. 그래서 조명을 반드시 이게 75럭스 이상에 해당하는 그와 같은 밝기는 반드시 우리가 확보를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 내가 사용 중에 저와 같은 비계를 이동을 하거나, 이동을 하면 안 되겠죠. 이동하면 안 되거나 이거를 뭐 변경을 한다거나 이런 부분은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 뭐 기본적인 상식이니까 이런 것들은 하면 안 되고, 비계를 설치할 때 이런 가설물들을 설치하는데 얼어있는 지반, 이렇게 동결 지반에는 설치하지 못한다 라고 하는 걸로 하고, 이런 비계들에 해당하는 것들을 우리가 구조체에다가 튼튼하게 연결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건 뭐 간단하지만 이렇게 벽 연결재라고 하는 것들을 반드시 우리가 설치를 해줘야 된다. 나중에 비계마다 저와 같은 벽 연결재에 설치되는 구간들을 저렇게 묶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좋습니다. 자, 우리가 그 가설공사는 구조 계산을 안 하고 임시로 어떤 시설물을 만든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가 구조 계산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약간 무겁거나 뭐 이런 내용들이겠죠. 일단은 높이가 얼마가 되는 경우 31m가 넘는 여기 높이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비계의 높이에요. 비계. 비계다라고 해서 지금 계속 설명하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건물이 이렇게 지어진다라고 하면 건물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이렇게 격자형의 모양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것들을 이렇게 보실 수 있죠. 여기 이제 비계 하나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저런 것들의 이 높이가 31m가 넘으면 우리가 저와 같이 구조 계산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브라켓 비계. 이 브라켓이다라고 하는 것은 벽에다가 고정을 시켜서 그 다음 무언가를 만들죠. 우리가 등에 해당하는 것들도 브라켓이라고 해서 벽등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벽에다 이런 구조물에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달아서 위로 올라가는 저 같은 경우는 이 구조물이 안전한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구조 계산에 해당하는 것들을 반드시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높이가 10m 이상이면서 이렇게 이건 이제 현장에서 작업하는 것하고, 이렇게 작업 발판이죠. 죄송합니다. 작업 발판이 있으면서 여기 플러스 뭐가 있어요? 안전시설물이 비계에 동시에 설치되는 경우. 이 안전시설물은 이제 우리가 다음 강의에서 제가 설명을 기본적으로 할 거니까 그 내용들을 같이 기억해서, 이런 경우 우리가 구조 계산을 해야 되고, 현장에서 제작을 하고 이렇게 현장에서 제작하고 설치하는 경우, 이런 경우도 우리가 반드시 구조 계산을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아마 시험에 나오면 아마 이런 문구 하나 정도 그런 것들 나올 수가 있고요. 나중에 실기시험 가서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뭐 두 가지, 세 가지를 써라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부분들이니까, 지금은 필기만 충실하시되 아, 저런 내용들이 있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이렇게 봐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비계인데 임시로 설치하는 그와 같은 구조물인데, 자, 두 번째로 자, 지반에 관한 것들을 가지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이와 같은 작업들은 동결 지반에는 우리가 사용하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지반이 있는데 이 비계 이런 시설물들의 간단한 이름들을 살펴보면, 자, 이렇게 서 있는 수직에 해당하는 부재들이 있어요. 일정한 간격으로. 그리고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우리가 저런 것들을 이제 비계 기둥 이렇게 설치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띠장 보통 이렇게 이야기해요. 지금 여기서 이제 갑자기 기둥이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니까, 이런 기둥이 있을 때 지반은 내가 여기가 콘크리트나 이렇게 콘크리트로 되어 있거나 아스팔트, 도로 알죠? 이런 걸로 되어 있으면 그냥 비계 기둥은 이렇게 세워도 무방하다. 그런데 동결 지반이 아닌 그냥 일반 지반에서 내가 기둥을 세울 때 저 바닥이 저런 걸로 되어 있지 않으면 요 두께가 45mm 이상에 해당하는 두께를 가진 목재를 하나 저렇게 설치하고, 요 폭은 소요폭이라고 되어 있어요. 좀 안전하게 되어 있는 거고, 여기에다가 내가 이렇게 기둥을 이렇게 설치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반에 해당하는 부분들 이렇게 설치해야 된다. 옛날에는 요거를 땅속에 박을 때는 30cm 이상 땅속에 박고 뭐 이런 내용들도 있었는데, 여기선 그런 내용이 없으니까 그렇게 이제 빼고 내용들을 정리를 하시면 좋습니다. 아울러 이런 지반에 이렇게 지반이 있고 기둥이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콘크리트나 도로다, 이렇게 아스팔트 도로다 할 경우 상관없죠. 요 기둥을 세 개를 이렇게 밑에서 잡아줘요. 이렇게. 요거를 밑둥잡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기둥은 이렇게 세 개 본마다 하나씩 밑둥잡이를 잡아서 우리가 횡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해당하는 것들을 잡아주면 됐다. 그런데 이 부분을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집안에서 위에다가 베이스 플레이트다라고 하는 것을 설치하고, 이렇게 베이스 플레이트 금속판을 설치하고 여기에다가 얘를 고정시킬 경우에는 이 밑둥잡이가 필요 없습니다. 고정시킬 때 밑둥잡이가 필요 없다라고 하는 내용들도 같이 기억을 해 두시기 바라고요. 자, 세 번째로 가서 이제 벽 이음재, 아까 언뜻 설명을 드렸죠. 벽 이음재, 여기 벽 연결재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즉, 내가 이렇게 공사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 이 비계다라고 하는 부분이 어떤 시설물인지 모르지만 이렇게 시설물을 여기 그 구조체로부터 일정한 거리만큼을 이격을 시킨단 말이에요. 그런데 얘를 이렇게나 이렇게 힘이 작용을 하게 되면 구조체를 붙거나 멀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벽하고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요. 아울러 이런 시설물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수직의 간격도 있지만 수평의 간격도 있습니다. 이렇게 수평의 간격으로 적당한 간격마다 하나씩 전부 다 저렇게 연결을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하나 정리를 해보죠. 자, 수직의 간격과 수평의 간격 중에서 어느 간격이 더 촘촘해야 안전할 거냐. 그러면 우리가 건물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것과 이렇게 높이 서 있는 거를 따졌을 때 이렇게 비계다라고 하는 부분이 서 있는 거를 보면 같은 힘이 작용을 한다라고 하면 모멘트 때문에 어렵나요? 그냥 상식으로 봐도 얘가 훨씬 더 쉽게 저렇게 갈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간격을 묻게 되면 항상 수평의 간격이 더 큽니다. 그 말은 뭐예요? 수직적으로 더 보강을 더 많이 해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나중에 숫자가 다른 두 개가 나오면 수직 간격의 숫자가 무조건 작은 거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그럼 뒤에 가서 제가 또 따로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설치하다가 보면 어차피 위에 올라가서 뭐를 한다 그랬어요? 고소 작업을 한다 그랬죠. 그럼 이제 난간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설치해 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안전 난간이다. 그러면 내가 작업을 하고자 하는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작업을 하고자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통 이제 우리가 얼마, 사람의 그냥 자연스러운 손잡이가 얼마예요? 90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 높이가 이렇게 90cm가 되는 부분에는 난간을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설치해 줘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얘가 1.2m가 넘어간다. 이게 1.2m가 넘어간다라고 하면 1.2m 되는 부분에 하나 설치를 하고 90에 하느냐, 그런 게 아니라 1.2m가 넘어가는 경우는 여기다 하나를 이렇게 설치를 하고 그 다음 여기 중간에 하나를 설치를 하죠. 1.2m를 초과하면 여기가 얼마다? 60cm마다 하나씩 등간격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준다 라고 하는 게 보통 기본적인 안전난간이에요. 여기 지반이라든지 벽 이음이라든지 안전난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여러분들 다 보여요? 뒤에 어떤 벽이든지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부분이니까 그 내용들을 이렇게 설치를 하시고, 여기 작업 발판이 있어요. 여기 작업 발판입니다. 이렇게 작업 발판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이 작업 발판에서 우리가 건물 쪽 말고 비계 쪽에다가 이렇게 보통 이렇게 10cm 높이의 발끝마개를 반드시 이렇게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발끝마개 판이라고도 얘기해요. 10cm 높이. 그러니까 그냥 발이 쭉 미끄러서 나가지 않도록 하는 것들을 설치해야 된다 라고 하는 걸로 이렇게 내용들을 보시면 되고요. 자, 이와 같은 비계를 설치를 할 때 기본적으로 모든 시설물들은 내가 여기 공사를 진행하는 건물이에요. 공사를 진행하는 건물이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 이렇게 30cm가 이내로 이격된 상태에서 우리가 어떤 시설물들을 이렇게 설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30cm 구조물 있는 30cm 이내에 해당하는 그와 같은 이격 안에서 우리가 설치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걸로 이렇게 해서 일반 사항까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비계 종류와 뭐 사다리 뭐 해가지고 안전시설에 이르는 것까지 요 전체적인 내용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우리가 총론에서 다뤘던 내용들보다는 훨씬 내용들이 좀 쉬워졌죠. 좀 더 쉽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앞부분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여러분 진도를 나가는 쪽으로 해서 수업을 계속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 비계 종류부터 이어서 계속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